마 구독해라! <laughs> 잠깐만 다시 할게. <clears throat> 시청자분 안녕하세요. 저는 아프리카에서 보이는 라디오 남캠을 진행하고 있는 케이라고 하고요. 어, 제 팬분 용용이님께서 별풍선 천이 개, 천사 개를 쏘시고 사다리를 타서 애교가 나왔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완전 경상도 상남자이기 때문에 애교 같은 거를 못 부려요, 원래. 하지만 아시잖아요. 세상에 돈이 전부인 거, 최고인 거.
용용이님! 안녕하세요? 나 꿈 꿨다. 나 군대 가는 꿈 꿨다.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.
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씨발. 도대체 돈이 뭔지, 씨발.